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양시 관산동에 위치한 프렌치풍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관산동은 내후동이랑 접하고 있어서 기본적인 편의시설은 내후동을 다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통일로 도로변까지는 도보로 7, 8분 정도 거리라서 서울로에 나가는 다수의 버스 노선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모두 8세대를 지어놓고 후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가 굉장히 이쁜 집이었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오늘 소개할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8개 동을 지을 거고 현재는 4채가 지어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이 모델하우스는 대지 면적은 100평이 약간 넘었고 건물의 연면적은 이 집은 지하층이 있습니다. 지하를 포함해서 약 39평 정도가 됐습니다. 여기는 주차는 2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앞뒤로 2대를 하시고 수도시설도 이렇게 하나 뽑아놨습니다. 아침에는 햇살이 있어서 제가 오늘 촬영을 조금 일찍 나왔는데 다시 오후부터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하네요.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 굉장히 밝은 색의 모노타일과 이 뒤쪽은 스타코로 외장 마감을 했습니다. 1층 건축 면적이 약 20평 정도라서요. 그래도 꽤 넓은 앞마당도 있습니다. 지금 조경도 되어 있고 꽤 넓은 부분을 이 데크를 깔아서 잔디를 다 깔면 관리하기에 좀 불편한 점도 있는데요. 일정 부분은 데크를 이렇게 깔아놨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도 이 집 실내 인테리어는 프렌치풍으로 되어 있는데요. 문도 예쁜 문을 달아놨습니다. 삼성 제품 도어락이고, 현관문을 열면 전실은 굉장히 협소하죠. 오늘 여기에 건폐율은 20%이기 때문에 1층 건축 면적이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 왼쪽에 밝은 색상 신발 수납장이 상부장, 하부장이 나뉘어져 있고 가운데는 여기 DP라든지 차키 같은 걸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에는 이 일괄 소등 장치를 안 만드는 집들이 꽤 있는데요. 외출하기 전에 일괄적으로 소등할 수 있는 장치도 되어 있고 이 중문도 굉장히 이쁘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도식으로 생겼고 약간 스킵 구조로 단차가 약간씩 있습니다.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에는 아담한 사이즈의 주방이 있습니다. 오늘 이 집은 식구가 많은 가족보다는 한 3, 4인 가족 정도가 이용할 수 있는 그 정도 면적인 것 같습니다. 이 주방도 약간은 협소해 보이지만 아기자기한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왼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꽤 넉넉해 보이고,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들도 다 wainscoting으로 프렌치풍 인테리어를 곳곳에 많이 해놨습니다. 3구짜리 전기레인지와 이 싱크볼은 도기 제품은 아니고요. 이 하얀색으로 도장 처리가 되어 있는 겁니다. 거실도 4m 이상 되는 거실이었고, 여기는 2층이 이쪽 부분은 2층이 없어서 층고를 이렇게 높게 들어 올려놨습니다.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이 집에 사용된 샤시는 KCC 이중 샤시를 다 사용을 했네요. 현재 주방에 냉장고 자리도 한 대밖에 없었는데 여기는 건폐율이 20%라서 면적이 많이 넓지 않았는데요. 이 안쪽에 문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는 나중에 보조 주방으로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뒤쪽에 수도시설도 뽑아놔서 세탁기를 여기다 놓을 수도 있고, 저 앞쪽에 있는 벽까지 다 꽤 넉넉한 크기의 주방이 만들어진다고 하니까요. 이 공간을 활용해서 부족한 주방 이런 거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앞쪽에는 이쪽에 이런 테라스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현재는 위쪽은 막혀 있는데 나중에 여기를 막아서 비나 눈이 맞지 않게 만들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계단을 올라가면 오른쪽에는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그리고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계단도 있고, 그리고 두 개의 계단을 또다시 올라가면 1층에 안방이 하나 있습니다.
면적이 약간 좁으면 답답할 수 있는데 영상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모든 층고가 다 3m 가까이 되기 때문에 답답함이 영상에서 보이는 것보다는 조금 덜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두 개의 문이 있었는데 여기도 나중에 드레스룸을 만들어 준다고 하는데요. 면적은 반평? 한 평은 약간 안 돼 보입니다. 여기에 그 디귿자 행거를 놓으면 그래도 꽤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옆쪽에 안방 화장실인데요. 안방 화장실은 그래도 넉넉한 편입니다. 안쪽에 이 샤워 시설도 갖춰져 있고, 보통 세면대 위쪽에는 선반을 달아서 비누, 치약, 칫솔 이런 걸 올려놓을 텐데 여기는 처음 공사를 할 때부터 이렇게 마이너스 인테리어를 해서 이 위쪽에 그런 것들을 올려놓으면 더 깔끔하겠네요. 타일도 색상이 서로 대비되는 색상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하에 꽤 넉넉한 공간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하 내려가기 전에 여기 문이 있었는데요. 여기에 작은 창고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계단 옆에 있는 이런 공간을 활용해서 작은 창고로 만들어 놨는데요. 이 집은 프렌치풍 인테리어라서 굉장히 이국적인 인테리어였는데 이런 나무로 문을 만들어 놓으니까 약간은 이 부분이 집이랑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를 열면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물론 저기 수도들이 있어서 세탁기를 여기다가 놓을 수도 있고, 세탁실은 보조 주방이 1층에 만들어진다고 하면 거기에다 놓을 수도 있습니다. 또 세 개의 계단을 내려가면 여기는 굉장히 넓은 면적이었는데 층고도 여기가 3m 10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이 옆에 벽을 하나 세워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지금 앞에가 DP가 된 것처럼 사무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벽을 만들어서 구분을 해놨습니다. 요즘에 프리랜서인 분들도 많은데 여기를 사무실, 작업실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인터폰이 있고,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지하 면적인데요. 지하는 햇살이 안 들어오거나 이제 환기가 안 되면 곰팡이가 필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런 중정을, sunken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 sunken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이 지하에 있는 집들은 햇살을 골고루 와서 이제 뿌려주는 거죠. 환기도 잘 되게 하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는 두 개의 방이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작고 예쁜 방이 하나 있고, 이 오른쪽에 성인도 사용할 수 있는 중간방이 하나 있습니다. 문을 열고 중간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오른쪽에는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작지만 드레스룸이 있는데, 저 올라왔을 때 왼쪽에 있는 작은 방에 드레스룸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 중간방을 사용하는 분에게 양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입니다. 두 개의 방에서 같이 사용을 해야 되고, 이 집은 실내 인테리어가 아주 깔끔하면서 예쁩니다. 색상도 예쁘고, 여기는 성인도 사용할 수 있는 꽤 넓은 면적의 중간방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고가 일단 3m 정도가 되기 때문에 답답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좌우로 지금 창문이 있는데요. 이쪽은 보조 주방을 만들어 드린다고 했던 공간이라서 위쪽이 막히겠죠. 그리고 이 오른쪽도 제가 아래층에서 보여드렸었는데 인조 잔디가 깔려있던 그 공간입니다. 여기도 비나 눈이 맞지 않게 만들면 양쪽에 이런 발코니가 하나씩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지금보다 나중에 만들어지면 훨씬 더 예쁘겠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문을 열면 여기는 낮은 쪽에 수도도 있고, 여기에 세탁기를 연결을 해서 놓을 수도 있습니다. 두 개의 방이 위에 있다 보니까 추가 세탁기를 이쪽에 놔도 될 것 같고, 여기는 방 면적은 중간 방보다 더 넓어 보이는데 중간에 이런 가벽을 세워서 지하층에 제가 보여드렸던 방이랑 거의 흡사한데요. 약간 축소된 모양이죠. 여기는 방이다 보니까 이 한쪽을 다 이 행거를 놔둬서 이 길이가 그래도 3m가 넘기 때문에 꽤 많은 옷을 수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반에 놓친 것 같은데 모든 방과 거실, 주방 다 시스템 에어컨도 다 기본 옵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고양시에서 실내 인테리어가 아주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비가 안 오고 햇살이 있어서 촬영을 좀 빨리 나왔는데 오는 도중에 다시 이렇게 흐려져서 집이 조금 덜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관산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